당무에 복귀한 새누리당 인명진 비상대책위원장이 오늘 친박계 인적청산 문제와 관련한 입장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네, 국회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강은나래 기자.
네, 건강상의 이유로 새해 첫날 국립현충원 참배 등 당 공식 일정에 참, 불참했던 인 위원장이 당무에 복귀했습니다. 아, 당 인적 쇄신의 고삐를 더욱 죄는 모습인데요. 인 위원장은 앞서 친박계 핵심 의원들을 향해서 이번 주 금요일까지 거취를 밝히라고 요청했습니다. 서청원, 최경환 의원 등은 크게 반발하면서 인 위원장 체제를 거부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까지 피력했습니다. 오늘 복귀한 인 위원장은 이런 반발에 정면 돌파 의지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정갑윤, 정갑윤 의원 등 친박계 중진 의원들을 비롯해서 초재선 의원들과 줄줄이 면담할 예정인데요. 정우택 원내대표도 오늘 회의에서 결단과 희생 없이는 개혁이 불가능하다면서 인 위원장에게 힘을 실어줬습니다. 인 위원장과 친박계와의 충돌이 불가피한 기류입니다. 한편 개혁보수신당은 국회 환경미화원들과 신년 인사회를 가지는 등 따뜻한 보수정당 이미지를 굳히기 위한 행보를 펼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과의 정책 경쟁도 진행 중인데요. 재벌개혁 법안 등 야권이 제시한 개혁 입법 과제에 대해서 당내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네, 야권에서는 대선 경선 채비를 서두르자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은 경선 일정, 일정과 규칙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조기 대선 가능성을 겨냥해서 선거 연령을 낮추고 재외국민 투표를 하는 방향으로 선거법 개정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국민화동, 국민의당도 오늘까지 당대표와 최고위원 출마 후보자 등록을 마치는데요. 토요일부터 시도당 개편대회를 여는 등 본격적인 전당대회 모드에 들어갑니다. 오늘 민주당 추미애 대표는 경기도 파주 제일 포병여단을 찾아가 작전 현황을 보고받고 장병들을 격려합니다. 북핵 위기가 심화하는 상황에서 안보정당 이미지를 각인시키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당 원내대표 경선 이후 칩거에 들어간 국민의당 안철수 전 대표는 목요일 미국 방문을 앞두고 현안에 대한 입장을 밝힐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최순실 국정농단 국회 국정조사특위는 특검의 공식 요청에 따라 국회 청문회에 나왔던 문화체육부 조윤선 장관과 김종덕 전 장관, 정관주 전 일 차관 등을 이 세 명을 위증 혐의로 고발하는 방안을 심의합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